오늘은 노자 육십육 강 후기의 말을 하겠습니다. 사람이 만백성 위에 있으려면 반드시 백성 앞에서 언사와 행동을 낮춰야 한다. 또 백성 앞에서는 지도자가 되려면 반드시 몸가짐이 겸손해야 한다. 또한 철인 정치가는 백성의 윗자리에 있으나 백성은 전혀 압력을 느끼지 않는다. 만백성의 앞에서의 지도를 하여도 백성들은 그들의 전진을 막는 방, 방해물로 생각지 않는다. 강과 바다는 남과 다투지 않기 때문에 모든 골짜기의 왕이 되는 것이다. 따라서 이를 본받아 성인도 자신들을 높이고 앞세우고자 할 경우 자신을 낮추고 뒤로 돌, 돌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이호설 판타지 송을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하고도 원만하게 호흡을 맞출 수 있는 것은 하나의 능력이다. 교사에게 가르침을 구하는 사람답게 연배의 사람에게는 경의를 담아서 행동하는 것이다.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의 조화를 꾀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것이 잘 되면 사람은 호의를 갖게 된다. 모든 사람들의 기풍이나 성질을 잘 알고 각각에 알맞게 호흡을 맞춰서 금원한 사람과도 소탈한 사람과도 함께 걸어가는 것이 좋으니라. 이호설 판타지송은 어떤 사람하고도 원만하게 호흡을 맞출 수 있는 것은 하나의 능력이다.
교사에게는 가르침을 구하는 사람답게 연배의 사람에게는 경의를 담아서 행동하는 것이다. 사람의 마음을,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의 조화를 꾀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것이 잘 되면 사람은 호의를 갖게 된다. 모든 사람들의 기풍이나 성질을 잘 알고 각각의 알맞게 호흡을 맞춰서 근엄한 사람과도 소탈한 사람과도 함께 걸어가는 것이 좋으니라, 이렇게 했네요. 음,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